자, 233번 보겠습니다. 로그 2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4의 값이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실수 x의 개수가 6일 때 6개가 나와야 된다. 자, 그때 모든 자연수 a의 값의 곱을 물어봤습니다. 자, 쌤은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로그 2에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4라는 값이 k라는 자연수였다라고 생각을 합시다. 그럼 k는 1부터 2, 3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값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지. 자, 이걸 지수로 표현을 한다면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4는 2의 k제곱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때 이제 여기 이 왼쪽의 친구를 쌤은 fx다라고 <clears throat> 생각을 할 거고 이 오른쪽의 값을 gx다라고 했을 때 fgx의 교점의 개수가 6개가 나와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 자, 그래서 fx는 2차 함수고 gx는 x가 없으니까 상수 함수다라는 걸 파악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럼 2차 함수는 위로 볼록이의 2차 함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k의 값이 1, 2, 3이 들어가기 때문에 자, 2의 1승하고 요렇게 두 점에서 만나야 되고 2의 2승하고도 요렇게 두 점에서 만나야 하고 2의 3승하고도 요렇게 두 점에서 만나는데 지금까지 만난 점을 종합을 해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라는 걸 파악할 수가 있어. 지금 그 교점의 개수가 6개가 나와야 한다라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2의 4승이라는 상수함수는 이런 식으로 만나야만이, 그러니까 안 만나야만이 교점이 6개가 나온다라고 할 수가 있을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의 포인트는 뭐냐면 여기 이 친구 꼭지점의 y좌표가 2의 세제곱보다는 크다라고 생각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2의 4제곱보다는 작다라고 하셔야 돼. 자, 꼭지점의 좌표는 다들 구할 수 있을 거기 때문에 y좌표를 구한다면 4분의 a의 제곱 플러스 4가 나옵니다. 그럼 이 친구가 8보다는 크고 16보다는 작다라고 하셔야 되겠네. 자, 일단 전체에 4를 빼주고 4보다는 크고 4분의 a의 제곱이 작다 12가 되는데 전부 다 이제 4를 곱해 봅시다. 그러면 16보다는 크고 a의 제곱이 48보다는 작다라고 할 수 있겠지. 자, 근데 이 친구 a가 지금 또 뭐야? 자연수 a다라고 했기 때문에 제곱수가 16보다는 크고 48보다는 작은 친구를 찾아야 해. 그럼 a는 5가 가능할 거고 6이 가능할 거고 7은 불가능일 거야. 49가 되기 때문. 그럼 가능한 a를 다 곱하라고 했기 때문에 5 곱하기 6, 30이 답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